육 강은 일반 동사의 부정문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봤던 이 표 기억하시죠? Be 타입의 동사와 do 타입의 동사의 차이점입니다. 일반 동사는 이 do 타입의 동사이기 때문에 이 do 타입의 표를 보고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Do 타입의 일반 동사 go, come, play 이와 같은 동사들은 부정문을 만들 때 조동사 do가 필요합니다. Do not, 줄여서는 don't 플러스 일반 동사를 써주면 됩니다. 예문으로 보면 I study hard. I do not study hard. I don't study hard. 이렇게 동사 앞에 조동사 do 그리고 not을 사용해서 부정문을 만들어줍니다. 만약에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경우에는 이 do not이 아닌 does not, 줄여서는 doesn't 플러스 동사의 원형을 써주면 됩니다. 이 조동사 do도 역시 조동사이기 때문에 그 뒤에 나와 있는 동사도 역시 동사 원형으로 사용을 해줘야겠죠. 예문으로 보면 She studies hard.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일반 동사에 어, studies, s가 붙어있죠. 부정문을 바꾸면 She does not study hard. She doesn't study hard. Doesn't 뒤에는 동사 원형인 study hard 이렇게 왔습니다. 어, 일반 동사의 부정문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 부정문 역시 단축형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do not는 don't, do 써주고요. 붙여서 not을 써주세요. 그 다음에 o는 점으로 띄워주세요. Do not, don't, does not 붙여서 does not 써주고요. o를 점으로 바꿔주세요. Doesn't. 이 스펠링에 대해서 헷갈려하는 학생들이 많은데 o를 점으로 바꿔준다고 생각하고 그대로 써주면 됩니다. 이렇게 일반 동사의 부정문 그리고 그의 단축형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